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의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오늘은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 2945만원짜리가 2300만원짜리 코나랑 가격이 똑같아요. 자, 그러면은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나 한번 보실게요. 네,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인데요. 자, 외형부터 훨씬 이쁘죠. 자, 이거는 마블이랑 현대랑 합작을 해서 이번에 한정판으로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 자, 시트부터 이렇게 코나 아이언맨이 문양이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고, 이쪽 보시면은 시트가 달라요, 일반 코나랑. 그리고 시트 색상이 아이언맨으로 다 이제 돼 있고요. 자, 외부도 마찬가지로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에 wrapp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옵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거 어떤 게 들어가나. 자, 우선 후측방 충돌 경고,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차로 이탈 방지, 그리고 하이 빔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까지 들어가 있네요. 이제 안전 장비는 많이 들어가 있는데, 자, 추가로 아이언맨 에디션 전용 디자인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자, 다 아이언맨으로 이렇게 충족이 돼 있습니다. 당연히 다 LED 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추가로 내장도 아이언맨 에디션 전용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당연히 supervision cluster는 들어가겠죠. 자, 그리고 아이언맨 에디션 전용 천연가죽 시트예요. 인조가죽이 아니고 천연가죽 시트입니다. 그리고 앞좌석 열선 및 통풍 시트, 엉덩이 차가운 거 뜨거운 거 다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버튼식 스마트키, 아이언맨 마스크가 적용돼 있었죠. 자, 그리고 paddle shift까지 들어가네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앞좌석에 safety power window가 둘 다 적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레인 센서, 비 오면 자동으로 오토로 움직여주는 레인 센서가 자동으로 돼 있고요. 와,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쪽 사진 보시면은 이쪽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요. 자, 8인치 내비게이션, 블루링크까지 가능합니다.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거의 들어가 있네요. 하이패스도 물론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정도 옵션이면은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형 차급에서는 거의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이게 가격이 한번 보실게요. 자, 차량 가격 2945만원 기준으로 제가 비교를 해봐 드렸는데요. 보증금은 차량 가격의 40%예요. 그리고 60개월 기준으로 제가 남겨드렸습니다. 자, 이 이유는 어떤 분이 60개월을 올려달라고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셨거든요. 그리고 1.6 코나 가솔린 아이언맨 에디션, 이게 장기 렌트랑 일반 할부랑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장기 렌트에서 할인이 매우 많이 들어가니까 월 38만 4,200원이 나옵니다.
보증금 40%를 걸었을 때 일시불보다 훨씬 저렴한 금액이 제가 장담컨대 나올 거예요. 5년 뒤에 인수하는데 비용, 자, 만기 인수가의 약 7%죠. 만기 인수가는 1236만원입니다. 거기에 약 7%가 들어가고요. 자, 총 비용도 3628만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할부로 한번 볼게요. 할부는 40% 선납 조건이라서 취등록세 및 부대비용이 1405만원이 들어가고요. 초기 비용이. 자, 그리고 나머지는 32만 1754원입니다. 그리고 건강보험료는 3.3% 공제를 받는 프리랜서 또는 사업자들은 건강보험료가 오르게 될 것이고, 한 5만원에서 많이 오르시는 분들은 8만원 이 정도까지 오를 거예요. 차량 가격이 거의 3천이니까 한 5에서 8만원 정도 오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개인마다 달라서 꼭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건보를 지금 최상으로 내고 있다, 한 달에 80만원씩 나온다 하시면은 당연히 안 오르겠죠. 자, 근데 건보가 이제 낮은 사람, 차가 재산으로 잡힙니다. 그래서 건보가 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건강보험료는 여러분이 checking을 꼭 해보시고요. 보험료도 마찬가지로 제가 1년에 90만원으로 잡았어요. 보험료가 저렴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꼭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5년간 총 450만원이 들고요. 자동차세는 한 140만원이 드는데 점점 줄게 되죠. 28만 9,560원씩 총 5년. 그래서 조금씩 줄어요, 자동차세는. 그래서 120 정도로 잡았습니다. 총 비용을 위 계산을 다 더 해보니까 할부는 4,230만원이 나오고 장기 렌트는 3,628만원이 나와요. 금액 차이가 엄청나죠. 약 600만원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2,945만원짜리 거의 풀옵션 차량이에요. 근데 코나 2,300만원 가솔린이랑 금액대가 거의 비슷합니다. 만원, 2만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날 거예요. 그리고 사업자들은 5년간 총 400만원 이상이 절감이 됩니다. 5년간 400만원 이상이 추가로 절감이 돼요. 물론 종합소득세를 많이 내시는 분들은 600 이상까지 절감이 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 1200만원 이상을 이득을 보시는 거죠. 그럼 개인일 경우에 600만원, 사업자일 경우에는 1000만원 이상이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 선출고를 했죠. 이번에 비캐피탈사에서 아이언맨 에디션이 나왔어요. 선출고를 한 200대를 게시를 했고요. 우선 장기렌트 추가 혜택은 대출 한도 축소, 신용 등급 하락이 없습니다. 금감원 이하 소속이 아니고 국토부 소속이에요. 국토부 소속. 그래서 신용 등급 하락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1억짜리 대물사고 시에도 30만원만 면책금만 내면은 보험 처리가 다 가능하고요. 보험 요율 미적용이어서 1000번, 10,000번이 사고가 나도 할증이 없습니다. 와, 이거는 굉장한 메리트예요. 근데 반대로 보험료가 굉장히 저렴하신 분들은 이 차를 구입하실 때 3년으로 하셔야 돼요. 무조건 3년으로 하시고, 왜냐면은 3년이 지나버리면 보험료가 아예 초기화가 돼요. 그래서 내 보험이 내가 운전 경력 10년이다 그러면은 그게 초기화가 안 되게 여러분들은 36개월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 제 영상이 만족스러우셨나요? 만족스러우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한테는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요. 앞으로도 정말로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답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정말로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